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필옵틱스 버텨갔는데요. 자, 이렇게 45,000원 선에서 한 주 마감이 되었습니다. 다소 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의 분위기는 결코 나쁜 게 아니다. 다만 순서가 아쉬울 뿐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과연 필옵틱스를 공략을 하는 게 과연 맞는 건지 우리는 전반적인 흐름부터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현재는 무엇보다 중요했던 CPI가 좀 잘 나온 상태죠. 그러니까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고 또 마이크론의 실적 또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연일 신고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AI 기대감이 지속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국장의 대세 상승장의 조건입니다. 요 침체 없는 금리 인하 플러스 AI 실적. 자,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갖춰지면 지수는 상승을 하고 이 둘 중 하나가 도전을 받았을 땐 단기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다. 반대로 또 하나가 이렇게 해결이 됐을 땐 다시 한 번 더 지수의 상승, 반복적이면서도 지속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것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내년 26년도 또한 이 기세가 좀 유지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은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모두 해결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투자 심리가 굉장히 개선이 되고 있다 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앞으로 펼쳐질 이 남은 산타랠리에 대한 가능성인데요. 우리는 명확합니다. 어차피 지금의 장은 여러분들 이 반도체, 로봇, 전력설비, 제약바이오, 조선, 2차전지 얘네들만이 이제 돌아가면서 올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지금은 어느 한 특정 테마가 올라왔을 때 우리는 또 다른 무엇인가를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우리가 지금 이 필옵틱스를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D-2 우리는 대망의 차기 연준 의장 발표를 정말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우리 국장에는 이제 다음 주 화요일장에 반영이 될 겁니다. 지금의 상승세를 확정시킬 만한 요소, 여기서 누가 되느냐에 따라 시장은 예민하게 반응을 할 거예요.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가 요 케빈 해싯이라는 사람이죠. 바로 트럼프가 지목을 한 사람이기 때문인데요. 요 양적 완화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인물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얻을 수 있는 결과값은 이 사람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되면 시장은 격하게 환호를 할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조금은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과 동시에 또 다른 무엇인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 변동성을 여전히 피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아마 이 필옵틱스의 세력들도 100% 공감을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월요일을 포함한 다음 주 대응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디테일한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9시, 오전 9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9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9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딱 요 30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오전 8시 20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8시 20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8시 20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12월 25일 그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10시 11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12월 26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오비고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다시 수급을 받고 있는 요 반도체, 그 중에서도 특히 장비 쪽을 눈여겨보자. 자, 목요일 밤 이 머스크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바로 ADAS입니다. 자, 게다가 요 오비고 같은 경우에는 자, 수요일 시간에서 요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요 일봉상 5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제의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이 오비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전형적인 세력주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의 공략 포인트는 이거였습니다. 자, 수요일장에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이 직전의 고점 부근을 뚫어냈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쏟아냈던 이 부근, 근래에 계속된 지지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요 120일 장기 평선 위에서 버텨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랑은 분명 다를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예상해 볼 수가 있었어요.
심지어 정배열인 상태로 단기 평선들이 모두 중첩되어 있는 상태, 방향성을 기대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었죠. 자, 그런데 뉴스까지 동반된 상태라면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 1시간 봉을 보면 최근 이 오비고만의 특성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렇게 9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제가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오비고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12월 26일 금요일 오전 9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그마치 13.38%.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 오전장 버텨내다가 오후장에 결국 상한가 꽉 채워서 도달을 했습니다. 자, 심지어 이 흔들기 구간도 없었죠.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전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월요일, 여러분들 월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8시 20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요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010-6793-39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010-6793-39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뭐 또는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필옵틱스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자, 아무래도 월요일장도 좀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월요일장에 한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첫째로 바라보고 있는 시나리오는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 덜어내는 전략입니다. 현재는 그래도 정별 구간이 맞기 때문에 확률상 이 반등의 기세가 여전히 지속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21선도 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은 여전히 우리의 매수 구간이 맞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빠진다 라고 하면 여기 40,900원 부근입니다. 직전에 매물대 하단 부근에서 2차로 대응을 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의 필옵틱스는 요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조는 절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버텨보시는 걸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어제 금요일의 미장은 이렇게 보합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주 내내 상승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분명 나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지금은요 CPI도 나왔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 또한 모두 끝이 난 상태죠. 우리는 요거 하나만을 좀 남겨준 상태입니다. 요 케빈 해싯이 연준 의장이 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것만 견뎌내면 우리에게는 남은 12월 그리고 다음 달 1월은 증시를 빠뜨릴 만한 이벤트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이겠죠. 떨어질 명분이 여러분들 이제는 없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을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요. 요 월요일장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 제가 좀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이 나스닥은 아주 이례적인 무려 3.5%라는 급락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다시 한 번 더 발생을 했습니다. 약 20 billion, 한국 돈으로는 거의 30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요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100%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100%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뭐 현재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긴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는 트럼프가 지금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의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1차 무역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뭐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지금 가장 중요했었다. 자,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결론인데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분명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자, 시청 감사합니다.